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또 들어왔는데 저희가 제가 이번에 영상 찍기 전에 애를 세 마리 더 낳았는데 이제 벌, 이제 지금 낳은 애기가 파피루스 이 세거든요. 이제 샌즈 이 세랑 차라 이 세가 있는데 차라랑 샌즈 교배가지고 했는데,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점점 호기, 뭔가 호기심이 들더라고요. 야, 이제 반려동물도 호기심을 하는, 이제 예를 들어서 남과 여, 남, 여주와 남주가 있잖아요. 근데 여, 다른 여주와 다른 남주가 있으면은 한 사람이 바람을 피면은 한 사람이 빵 튀어지잖아요. 그런데 동물들은 안 그러더라고. 그래서 한번 해봤는데 차라, 차라가 임신은 잘하는 것 같은 건 그건, 그건 정답인 것 같긴 한데, 차라 닮은 게 더 확률이 높, 왠지 엄마 닮은 게, 왠지 암컷 닮은 게 좀 확률이 높은 것 같아. 어. 그런데 이제 토, 근데 이제 가족이 꽉 차가지고 보기 드문 대가족 그거 업적 떴는데 이제 좀 쫓아내기는 좀 불쌍하니까 어, 제가 어, 십 만 달러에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됐다. 이게 이제 차라의 어린 시절 모습이고 이제 이게 성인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노년 시절 모습이에요. 그리고 토리엘, 토리엘 노년 시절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차이가 없어. 그리고 강아지일 때는 이렇게 귀여운 모습이랍니다. 샌즈도 이제 노년 시절에는 입술이 없어졌어. 그리고 이제 아기일 때는 완전 귀엽게 변한답니다. 변한답니다. 이제 파피루스도 노멸될 때는 이렇게 돼요. 그리고 아기일 때는 이런 모습이랍니다. 영상은 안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보여드리네요. 어, 이제 프리스크는 따로 이제 보여드리면은 약간 뭐가 변하기 때문에, 무언가로 새로 변하기 때문에 안 하고 싶, 안 보여드리, 비공개하겠습니다. 프리스크 어린이로는. 아무튼 이렇게 아기 시절 때 모습이 더 귀엽네요. 앞으로 좀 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안녕.